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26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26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말씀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과 같으니라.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미련하지 말지어다 라고 한번 정해봤습니다. 세상에서 미련하고 바보 같고 멍청이라고 손가락질 받고 싶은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 생각이 없을 수는 있지만 웬만하면 바보 같고 어리석고 미련한 것보다는 지혜 있고 똑똑하고 총명하고 영특한 쪽이 낫지 않겠습니까? 우리 삶을 살아가는 데에는 많은 종류가 필요하고 많은 미련하고 악한 유혹에 시달릴 것입니다. 그때 선한 것을 분별하고 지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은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온전한 기쁨과 미련한 자들의 소리에도 분별할 수 있는 거룩한 분별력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듣고 나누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분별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구하시고 더욱 정결하고 깨끗하게 지혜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갈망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서 1절 말씀에서는 미련한 자가 받는 대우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광스러운 명예, 즉 영예가 어울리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같이, 추수할 때에 비가 오는 것과 같이 이상하고 어울리지 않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영예는 오직 지혜로운 자라야 얻을 수 있으며 칭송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가령 예를 들면 큰 능력이 없는 미련한 사람이 아주 큰 권력을 잡으면 벌어지는 끔찍한 일들처럼 어울리지 않는 일이라는 것이죠. 20세기 가장 끔찍한 학살자 히틀러가 바로 그 좋은 예입니다. 히틀러는 오스트리아에서 태어나 평범한 화가를 꿈꾸며 살았는데요. 그러나 자신이 목표하던 아카데미에 가지도 못하고 이리저리 허송세월을 보내던 한량이었습니다. 그 허송세월을 보낼 때 그가 읽었던 책이나 접한 사상은 독일 우월주의, 반유대주의 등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세월을 축이던 중에 1차 세계대전이 났고 한량이었던 히틀러에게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는 독일 우월주의자로서 애국심을 가지고 독일군에 자원 입대합니다. 그때 그가 느낀 감정은 그의 회고록에서도 알 수 있듯 가장 그 시절이 가장 빛나고 찬란한 순간이 여길 만큼 그가 가장 좋아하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열망과는 다르게 독일은 1차 세계대전에 패배하게 되죠. 그리고 패전 후에도 여전히 독일을 좋아하던 그는 전쟁 후에도 독일군에 남아 계속 복무하던 중에 그의 상관으로부터 어떤 한 명령을 받게 됩니다. 한 군소정당을 들어가서 조사를 하게 합니다. 나치당의 전신이었던 노동자당이었죠. 그곳에서 히틀러는 독일에 대한 충성심, 마치 광기와 같은 연설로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연설에 재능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는 그 연설 실력 하나로 그 당시에 팽배했던 분열주의와 제국주의의 만연함 속에 독일의 총리 겸 대통령으로 당선되게 됩니다. 물론 그의 연설과 카리스마 그리고 당대 대중들에게 대단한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가 당수로서 한번 연설할 때면 6,000명 이상씩 모였고 후원금도 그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가 컸다고 하니까요. 그러나 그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량이었죠. 전문적인 군사학을 배운 사람도 그렇다고 많은 전쟁 경험으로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지휘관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마치 자신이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유능한 장군들의 말을 듣지 않고 자신처럼 군사 지휘를 해보지 않은 오른팔에게 작전 지휘권을 허락하고 영국을 완벽히 점령하지 않은 시점에서 소련을 침공하고 소련에서도 피해만 입고 갑자기 뜬금없이 미국에게 전쟁을 선포합니다.
절대 후퇴를 모르는 자신의 신조를 전쟁터에서도 발휘해서 병사들의 죽음 앞에 떠밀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대인 600만 명이 학살당한 홀로코스트나 전쟁 중에 전사한 병사 숫자가 1000만 명에 달한다는 사실은 그가 얼마나 어리석고 무모하고 미련한 사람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히틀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 오늘 읽은 말씀 3절에서는 말에게는 채찍, 나귀에게는 재갈, 미련한 사람의 등에는 매가 필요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시 히틀러에게 매를 들 수 있었던 사람이 있었다면 어쩌면 우리는 생각하고 싶지 않은 미래이지만 역사의 주인이 오늘날 바뀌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 미련한 것이 비단 히틀러뿐일까요? 여전히 우리도 히틀러 같은 미련한 길을 가고 있진 않을까요? 천국의 복음이, 하늘의 생명이 주님 앞에 있다는 걸 알면서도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미련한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섰다고 생각하는 자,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있다고 생각하는 자, 지혜와 지식을 소유한 사람이라는 착각이 있는 자, 이 모든 미련함 속에서 우리가 자유할 방법은 스스로 끊임없이 되새김질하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 계속 인치는 것입니다. 주님이 필요하고 주님의 지혜로 살아가야 함을 알기 위해서 말입니다. 바울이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 2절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아멘. 바울의 사도됨은 무엇으로 증명됩니까? 주님 안에서 증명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따른 주님은 그에게 복을 줍니까? 아니면 사람으로서 감당하기 어려워 보이는 일들을 줍니까? 매맞고 옥에 갇히고 비난당하고 같은 공동체임에도 불순한 시선을 견뎌야 하고 모든 것이, 모든 상황이 바울을 짓누르는 주를 따르는 자로서 겪게 되었던 사도됨의 결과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날 미련하지 않기 위하여 어떤 인을 치고 있습니까? 미련하지 않고 멸망하는 길에 선봉에 서지 않기 위하여 무엇을 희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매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겪는 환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환난은 잠시지만 장차 올 영광은 영원히 빛나는 영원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미련한 자들은 환난을 두려워하고 그들이 누리고 있는 것들에 대해 포기하고 싶지 않겠지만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해야 할까요? 주님께서 치신 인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거룩한 사명이 우리에게 지워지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더 이상 내게 은혜가 되지 않고 무거운 책임으로 느껴지지 않는 것을 두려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미련해지는 것, 더 이상 여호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음을 두려워하시길 소망합니다.
가룟 유다 같은 사람에게 노아의 방주를 맡겼다면 아마 진즉에 팔아버리지 않았을까요? 미련한 자와 지혜자는 이렇게 다릅니다. 내 판단과 내 생각을 믿고 내 뜻대로 하는 자는 미련한 자입니다. 그러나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 앞이 보이지 않고 갈 바를 알 수 없을지라도 내 걱정과 두려움이 앞섬에도 하나님의 뜻만을 바라는 자는 지혜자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인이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거룩한 성도, 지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는 스스로 지혜 있다 여기지 말 것인데요. 우리가 계속 말씀을 통해 나누고 있는데 우리가 읽은 말씀 마지막 절에 오늘 26장의 핵심이 있습니다. 성경을 덮고 있지 않으시다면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아멘. 스스로 지혜 있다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다. 그렇다면 스스로 지혜 있다 여기는 자는 누굽니까? 바로 우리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몸된 교회 안에 있는 우리라는 것이죠. 우리는 스스로 지혜 있다 여깁니다. 그리스도를 따르고 매주 말씀을 듣고 그냥저냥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교회 안에 있는 것은 그리스도를 따라 지혜자의 삶을 사는 진정한 모습은 아닙니다. 환난과 어려움 앞에 무릎을 꿇는 자는 미련한 자일 뿐이나 그 고통 앞에 주님의 마음을 알고 따라 나오는 자, 진정한 지혜자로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는 지혜자인 줄로 믿습니다. 본서에서 다루는 지혜자의 특징은 세 가지로 간추릴 수 있습니다. 첫째, 3절에서 읽었듯이 지혜자는 채찍을 경계합니다. 섰다고 생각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것이 좋은 일인가 나쁜 일인가 선한 길인가 악한 길인가 끊임없이 묻고 질문하고 기도합니다. 자신의 일에 대해서 돌아봄이 있는 자가 바로 지혜자입니다. 실수했다고 하더라도 금방 돌이킬 수 있으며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말을 조심합니다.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은 말을 하는데 거리낌이 없습니다. 가령 남이 없는 자리에서 남의 이야기를 한다든지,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함부로 누설하고 한담하고 다닌다든지, 발 없는 말이 천리까지 간다라는 속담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남의 비밀을 얘기하잖아요. 이거 너한테만 얘기하는 거야. 이거 자기니까 내가 얘기해 주는 건데 보통 그러면 거의 모든 사람이 들었을 가능성이 농후하죠. 더 이상 소문이 소문으로 끝나지 않고 악한 말로 그 당사자를 괴롭히고 어렵게 만듭니다. 그런 자리에 그런 말에 현혹되지 않도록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설사 원하지 않는데 들었다고 하더라도 그 말에 대해 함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물론 근질근질하죠. 재미있죠. 그런 비밀 이야기를 들으면 언제든 내가 친한 사람한테는 얘기해주고 싶잖아요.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죠. 그러나 신앙은요, 우리 인간의 본성을 반대로 가는 일입니다. 온 땅의 왕이신 그리스도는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스스로 종의 형체가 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우리의 본성을 역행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욕심을 내고 싶으나 욕심을 내지 않는 것, 말하고 싶으나 말하지 않는 것, 먹고 싶으나 먹지 않는 것. 바울이 고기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형제의 믿음을 위해서 자신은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다 말하는 모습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진정 어떠한 것인지 잘 보여줍니다. 저였으면 고기를 먹지 않겠다 단언하진 않았을 텐데 우리 바울 선생님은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단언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것이구나. 그리스도의 모습은 내가 설사 좋아하는 것일지라도, 내가 그것이 없으면 안 될지라도 그것을 기꺼이 과감하게 포기하고 그 희생을 감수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모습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죠. 잘 먹고 잘 사는 풍요로운 모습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감사히 받을 것이지만 오히려 그 잘 먹고 잘 사는 풍요로움이 하나님의 복음에 방해가 된다면 평생 못 먹고 못 살고 빈궁에 처할지라도 주님의 뜻을 따르겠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길 소망합니다. 한 연예인의 소식을 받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생활비가 돈 1,000만 원에 가까운 수준으로 들고 아이들이 해주고 싶은 건 다 해줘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만일 지금 저희 부모님께서 1,000만 원의 용돈을 주신다라고 한다면 하늘나라의 기여가 되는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초등학교 2학년인 저에게 부모님이 고생하시고 헌신하셔서 제게 1,000만 원이라는 용돈을 주셨다면 아마 저는 제대로 된 인간이 되지 못했을 겁니다. 더욱이 아이들이 하고 싶은 건 다 해줘야 된다는 그 교육 철학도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창조 섭리는요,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도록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그 땅에 그 모든 것을 경작하며 지키는 일을 맡기셨을 때 에덴에서 모든 것이 허락되었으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큼은 절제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유의지로 선택해서 절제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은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의지로 그것을 거룩한 절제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그 자유를 꿰고 우리의 자유의지를 선동해서 선악과를 절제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진노의 길에 들어서게 만들었습니다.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는 것의 결과가 오늘날의 이 땅입니다. 여전히 패역하고 화가 많고 더러움과 온갖 속임수와 간사함으로 가득한 곳, 그곳이 바로 절제함 없이 세워진 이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또다시 질서와 거룩함과 정결함을 채우시기 위하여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지혜로 오셨습니다. 그런 우리가 무엇이 잘나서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잘났다, 지혜 있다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제하고 역행함으로 지혜의 길을 걷길 소망합니다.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은 게 인간입니다. 이 자연스러운 본능이 우리가 거룩함과 지혜를 찾아가는 데에 똑같은 매너리즘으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으면 지루하고 때로는 졸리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점점점. 이 얼마나 처음부터 읽기 힘든 대목입니까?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그의 연수는 몇이었는데 누가 또 낳았더라. 그러나 그 안에 생명의 복음이 있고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고 은혜가 차고 넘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 주어진 사명들을 잘 감당하고 그리스도의 뜻 가운데 거룩하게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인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우리 12절 말씀 읽었던 것처럼 결코 스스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자는 짖지 않죠. 치와와 같은 소형견이나 두려움에 떨어서 왈왈거리는 것입니다. 진짜 지혜자는요, 요란하지 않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사람은요, 그렇게 SNS에 온갖 말씀들과 교회에서의 활동과 소위 말하는 거룩한 척, 신실한 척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그 사람의 진위를 알게 된 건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습니다. 길거리에서 담배 피우고 있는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그분이 가지고 있던 그리고 공개적으로 보여줬던 모습들은 모두 허상이고 가짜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덧붙여서 그가 술을 좋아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기도 끝나고 말씀대로 지혜자의 모습대로 잘 사시고요, 오늘 저녁에 비도 오는데 요 앞 전집에서 전집 앞에서 파전에 막걸리 한 잔씩 저랑 하시죠. 제가 쏘겠습니다. 제가 속회 논의할 것도 좀 있고 중요한 상의를 좀 해야 되니까 다들 오셔서 자리 좀 해주시죠 라고 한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아싸, 좋다, 한 잔씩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는 당장 지혜자가 아니더라도 대강은, 대충은 어떤 것이 지혜의 길인지 어떤 것이 지혜자의 모습인지 알아차릴 수는 있습니다. 성령님이 원하시는 것, 그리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뜻을 온전히 헤아릴 수 없을지라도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지혜 있는 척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요? 지혜 있는 척하지 않아도 진짜 지혜는 우리 주변을 밝힙니다. 주변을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렸을 때 약 보름 정도 어린 백구를 키워본 적이 있습니다. 너무 소중했어요. 우리 귀여운 강아지들, 새끼 강아지들 보면 너무 예쁘고 귀엽잖아요. 잠시만 맡아두고 어디를 보낼 예정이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강아지를 잡아먹는 어느 이름 모를 할아버지네라는 것은 제가 꽤나 컸을 때 들었던 이야기라 큰 충격은 아니었지만 적잖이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 아이를 보기 위해 날마다 학교 끝나자마자 그 좋아하는 떡볶이도 사 먹지 않고 곧장 집으로 달려서 조금이라도 그 아이를 보기 위해, 조금이라도 쓰다듬기 위해서 달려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 친구와 같이 밥을 먹기 위해서 한 번이라도 더 만지게 그렇게 노력을 했었는데, 문제는 얘가 똥을 못 가려서 아무데나 똥을 싸놓는 문제가 있었어요. 마당에 화단이 있어서 거기에 버리면 똥을 치우는 문제, 대변을 치우는 문제는 그렇게 큰 상관이 없었는데 더 큰 문제가 있었어요. 걔가 지가 똥을 싼 걸 지가 먹는 거예요. 어렸던 저는 아, 그래서 똥개가 똥을 먹어서 똥개구나라는 것을 그때 알았거든요. 식분증이죠. 식분증이라고 하죠. 소화 활동이 어려운 친구들은 그렇게 자기 대변으로 소화시키고 부족한 영양분을 더 섭취하기 위해서 자신의 대변을 다시 맛있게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많은 이유가, 한 세네 가지 이유가 더 있는데요. 일단 대표적인 이유는 이렇다라고 합니다. 더 궁금한 것은 우리 개통령 강영욱 선생님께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 아이를 잠시 맡았기 때문에 어려서 저도 잘 몰라서 그냥 똥개는 똥을 먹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넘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신의 대변을 먹는 것이 실은 얼마나 미련한 일입니까? 전혀 지혜롭지 않은 일이죠. 거기에는 어떤 세균이 있을지도 모르고 또 어떤 병을 유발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어리석은 일이 무엇이라고요? 지혜 있는 척하는 것, 스스로 지혜자라 생각하는 것이 이와 똑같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함께 선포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혜가 없는 자다. 그래서 주님이 필요한 사람들이다. 적어도 제가 앞서 말한 그분이 공개적인 활동에서 혹은 제게 보여준 모습 속에서 그저 한 사람의 인간으로 부족한 모습으로 있었다면 제가 그분을 어쩌면 아무 감정 없이 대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앞에서는 온갖 척을 하고 뒤에서는 그런 일을 했다는 것이 저는 너무 인간적으로 역했거든요. 그 외에도 많은 문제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비단 이 문제뿐이라면 제가 기준이 너무 높은 거겠죠. 그러나 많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분을 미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뭐 기도하는 중이긴 한데요. 그렇다는 거죠. 그러나 어쩝니까? 저 또한 어느 면에서는 가식적일 수도 있고 또 어느 면에서는 다른 이가 보기에 위선자라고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김 권사님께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이 이중인격자야 라는 말이었습니다. 교회에서는 온 교회 칭찬을 받는 학생이었거든요. 그럼 저도 그랬죠. 엄마가 이중인격자니까 이중인격자를 낳았겠지. 저희 어머님도요, 교회에서는 가브리엘이 따로 없습니다. 천사장 미가엘이 따로 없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모습으로. 네, 뭔지 아시죠? 우리 스스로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 스스로 지혜로울 수 없음을 고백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이 하시는 일이고 성령을 쫓는 우리에게 지혜가 보여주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혜의 길로 갈지 세상의 헛된 미련한 자의 길로 갈지는 순전히 우리의 몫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미련한 자의 길을 답습하지 않고 순전한 의인의 길로, 지혜자의 길로 가는 예비 지혜자들로서 주님의 신실한 일꾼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발길이 닿는 곳마다 우리의 선 이곳이, 우리의 발걸음을 내디딛고 달려가야 하는 그곳 그곳들이 모두 지혜가 풍성하고 차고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계속해서 상기하면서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나 우리의 그 끝에, 우리의 완성의 길에, 목적지에는 반드시 주님의 지혜가 있고 주님의 구원이 있는 그곳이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저와 우리 돈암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 나눕니다. 아버지, 어떤 것이 지혜입니까? 어떤 것이 긍휼입니까? 어떤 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까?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합니다. 차마 우리가 지혜 있다 스스로 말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의 부족한 모습 가운데에서 우리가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며, 우리가 신실한 척하며, 우리의 부족한 모습들을 가리기 위하여 가면을 쓴 모습들이 있었다면 이제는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신실한 일꾼으로서 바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주님 닮은 모습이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지혜자로서 하나님을 기뻐하시고 온전히 영광받는 모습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스스로 지혜 없음을 고백할 때, 우리 스스로 연약하고 하나님이 필요하다 고백할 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온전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내가 갈 바를 알지 못하나 나의 발걸음이 스스로 움직이고 나의 발걸음의 그 끝에 목적지에 하나님 원하시는 거룩한 지혜자의 모습으로 사랑이 넘치는 온전한 사랑의 완성으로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여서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실 때 이제 더 이상 스스로 지혜 있는 척이 아니라 진실된 진짜 참 진리를 소유한 지혜자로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유혹 시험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용기와, 그리고 그 용기로서 나의 것을 포기하고 희생을 감수할 수 있는 담대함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 믿음으로 그 말씀으로 나아갈 때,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 더 이상 두려움 없이, 떨림 없이, 흔들림 없이 담대하게 강건하게 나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믿음을 이 시간 내어놓습니다. 이 시간 이 새벽에 우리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제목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끝에는 하나님의 영광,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가 있을 수 있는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처럼 우리의 기도 제목도, 우리가 바라고 꿈꾸는 소망도 온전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쁜 소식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리의 말씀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연약한 자들에게, 육체의 연약을 입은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평안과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위로와 참 평안을 허락하셔서 주의 전에 다시 나와 거룩한 은혜의 길로 넘치는 생수의 강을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돈암동교회 서로 돌아보아 선행을 행하고 격려하는 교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세우신 이 돈암동교회에서 함께 나누는, 함께 얼굴 보고 예배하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이 거룩하게 시험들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통하여 격려하고 사랑하며 선행을 통하여 격려하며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몸된 자녀들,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거룩하게 여기시는 주의 자녀들로 아버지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